RIDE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차량들에 대한 깊이 있는 insight를 제공하는 당신의 신뢰받는 채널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모델은 중형 SUV 시장에서 편안함, 스타일, 그리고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2026 르노 콜레오스입니다. 르노의 여정을 지켜보신 분들이라면 콜레오스가 브랜드의 플래그십 SUV로 자리 잡아왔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러나 2026년 형 모델은 그 유산을 바탕으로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되어 우아함과 혁신이 조화를 이루는 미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2026 콜레오스의 외관 디자인은 단순한 스타일링을 넘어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르노는 더욱 날렵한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새로운 르노 엠블럼이 적용된 넓은 그릴, 그리고 프리미엄한 느낌을 더해주는 크롬 디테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려한 실루엣은 시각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연비 향상과 풍절음 감소에도 기여하죠. 최대 20인치까지 제공되는 알로이 휠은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콜레오스를 당당하게 만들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유럽 감성의 고급스러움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넉넉한 공간, 부드러운 촉감의 고급 소재, 파노라마 선루프, ambient light, 그리고 앞좌석 승객을 위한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통풍 가죽 시트까지 모든 것이 고급 SUV를 타는 감각을 자극합니다. 중심에는 12.3인치 세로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구글 기반의 오펜어 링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구글 지도, 어시스턴트, 플레이 스토어까지 기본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제 콜레오스는 단순한 SUV를 넘어 하나의 smart device처럼 느껴집니다. Powertrain 구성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시장에 따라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제공되며 정숙하고 반응성 좋은 주행 성능은 물론 이산화탄소 배출 저감과 연비 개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안락함과 정밀한 핸들링 사이의 균형을 잡도록 조정되었으며 도심은 물론 주말 레저까지 완벽히 소화합니다. 사륜구동 옵션과 다양한 지형에 맞춘 드라이브 모드도 제공되어 어떤 도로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2026 콜레오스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중앙 유지 보조, 360도 카메라, 사각지대 감지, 보행자 및 자전거 인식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르노의 최신 운전자 보조 기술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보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운전자에게 주행에 대한 자신감을 더해주는 시스템이죠. 하지만 2026 콜레오스가 진정 특별한 이유는 이 모든 요소들이 하나로 조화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단지 화려한 화면이나 강력한 엔진만으로 돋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편안하고 세련되며 부담 없이 현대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하는 SUV라는 점입니다. 르노는 콜레오스를 통해 SUV 정수를 고요한 자신감과 지적인 디자인으로 풀어냈습니다. 만약 당신이 가족 차량을 업그레이드하거나 매일의 이동을 더욱 고급스럽고 스마트하게 만들고 싶다면 2026 르노 콜레오스는 확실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기 RIDE REVIEW에서 더 많은 프리미엄 차량 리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